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, 수제 액상 실리콘을 만든 다음에 그걸로 한번 몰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준비물은요, 물풀이나 오일을 준비하셔야 되는데 저는 곰탱이는 추처고요. 오일이 있기는 있는데 꺼내기가 귀찮아서 그냥 물풀 오늘 사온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셉그린이랑 옐로우 그린 색깔 물감, 전 연두색을 만들 거라서 자신 준비하고 저는 매니큐어로 하면 되는데 저는 물감으로 할게요. 매니큐어 냄새 때문에. 그리고 얘는 스파게티 변기 그릇으로 뗄 거라서 뗄 접시를 준비해주시고, 그 다음에 나무 막대기, 전 연두 색깔로 만들잖아요. 연두 색이 색이 빠질 수가 있어서 이걸로 하고요. 종이컵 좀 잘라서 편하게 이런 거 준비해주시고, 그 다음에 목공풀 어제 샀어요. 그래서 일부러 만들통, 전 이거 아이클레이 실리콘 통이 아니면 아이클레이 통인데 이게 뜯겨있네. 뚜껑이. 예, 다 뜯어놨네. 이렇게 준비해주시고요. 만들어보도록 할게요. 이쑤시개도 준비하셔야 돼요. 이쑤시개 말고 기포 터뜨릴 거는 꼭 준비하셔야 되고요. 대비로 물장 정도 준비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만들기 전에 보여드리겠어요. 이거는 제가 금요일이랑 어제 만든 거고요. 금요일에 만든 거는 얘네 3개인데 얘는 다 망했어요. 이게 망한 것 같아요. 휘핑 천점 아니면 휘핑크림 준비하시면 되는데 천점은 썩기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휘핑크림 준비하셨어요. 하였어요. 그분께서는 천점을 하셨는데 힘들 것 같아서 이게 지금 거의 다 굳었고요. 얘는 속이 안 굳었어요. 얘는 일주일 정도 굳혀야 된다고 하고요. 이렇게 됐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얘네는 하나도 안 굳었어요. 얘는. 일단 얘네는 아이고, 하나, 아이고, 어머, 다행이다. 얘가 위에가 굳어서. 위에 안 굳었으면 다 엎었죠. 얘는 팔각이고 얘는 오목형, 그리고 얘는 면기 그릇 미니민정님께서 주신 거, 그리고 일반형 그릇, 그리고 얘는 물결 접시인데 얘는 어제 만든 거예요. 얘네 둘은 얘보다 얘가 제일 잘 됐는데 색깔이 달라요. 잘 안 섞였나봐요. 준비해주시고 이렇게 만들었고요. 만들어볼게요. 이제 본격적으로. 저는 물풀을 쓰던 것도 이제 다 써야겠죠. 아까우니까. 그래서 나중에 이거 완성작 꼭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. 저는 이런 거 완성작 꼭 보여드리니까 아신 분은 아실 거예요. 제가 이런 거 항상 만들면 꼭 알려드려요. 그냥.
귀찮아서 많이 안 알려주시는 분이 좀 계시는데 저는 이런 거 소개하는 걸 원래 좋아하는 성격일까? 그래서 제 영상 어딘가에 왕성작 그런 게 아니면 제 영상 하나하나 잘 보시면 있을 거예요. 항상 소개를 하고도 나중에 언젠간 또 한 번 더 말해. 맨날 말해, 맨날. 제가 좀 그렇거든요. 약간. 아, 이거 앞에 안 땄다. 저기 안 나와서 그냥 이거 새 거 바로 할게요. 새 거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. 이게 물풀 새 거라서 잘 나오네, 되게. 이렇게 물풀을 짜주세요. 이거 깔끔하게 종이다가, 예, 종이컵에다가. 물풀 너무 많이 쪘죠? 이렇게 하시고, 순서 틀릴 수 있는데 저는 그래도 이렇게 했을 순서 상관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그분이 하신 거 좀 틀릴 수 있어요. 이렇게 목공풀이랑 1대1로 짜주셔야 되는데 웬만하면 1대1로 짜줘야 될 것 같아요. 비슷한 양으로. 왜냐면요, 이게 물풀이 더 많으면 만약에 1대1이 아니어도 목공풀이 더 많아야 될 것 같아요. 물풀이 더 많으면 물풀이 많이 쪼그라들잖아요. 그래서 제 것도 약간 쪼그라들었거든요. 여기 보시는 높이는 이 정도잖아요. 근데 아까 보시면 이렇게 여기 있었는데 이렇게 좀 들어간 그런 게 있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그 물풀과 목공풀을 잘 섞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휘핑크림을 넣어줄 거예요. 이제 나무 막대기 아까우니까 휘핑크림은 도구나 이쑤시개로 넣어드릴 건데 스패츌러로 할게요. 그냥 물감, 일반 물감 하는. 이게 목공풀도 많이 좀 쪼그라들긴 하잖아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천점을 넣는 것 같아요. 이거 웬만하면은 조금 많이 물풀이랑 목공풀 양이랑 비슷하게 천점을 넣어야 될 것 같은데, 아이고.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뭐 말할라 했더라? 맞아. 그렇다고 만약에 물풀이랑 목공풀 양 요만큼인데 천점을 또 요만큼을 넣어야 된다 하는데 막 그 상태를 다 넣으면은 그게 섞기가 힘들겠죠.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게 휘핑크림을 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휘핑크림, 제가 만든 휘핑크림 안에 요 안에 들어가는 것들이 모든 게 다 들어있거든요. 천점 섞으시는 분은 좀 뻑뻑할 수 있어서 물이 넣어야 돼요. 이렇게 묽지 않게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제가 이걸 치네요. 거치대를.
이거 알갱이 있으면은 이것처럼 다 뜨니까 주의하셔야 되고요. 제가 일시정지 기능이 없는 폰이라서 한 이 정도, 원래 있긴 한데 이 카메라가 한 이 정도 해놓고 이제 물감 넣고 섞으면서 알아서 좀 섞이잖아요. 그래서 오, 어떡해. 연하게 하려고 했는데 물감을 쭉 짜버렸어요. 괜찮아요. 실크림은 그렇게 진한 색이 아니니까. 네, 이 색깔로 하려 했거든요, 원래. 아, 다행이다. 야, 화면 색깔 왜 이러냐? 이거 섞이면은 밑에가 지금 보시면 흰 색깔이 있어요. 밑에까지 싹싹 잘 해주시면 흰 색깔로 돼 있는 데까지 이게 연해지겠죠? 근데 화면 색깔 진짜 이상한데? 이 나무 막대랑 똑같아. 어떻게 화면 색깔이? 헐. 실제로 보면 완전 다르답니다, 여러분. 해주시고 레몬 옐로우도 조금 넣을게요. 그래도 준비한 게 있으니까. 준비했으니까 좀 아쉽잖아요. 다시 넣기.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. 저는 통이 커가지고 많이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여러분 통 사이즈도 생각하셔야 되고요. 꼭 제가 이만큼 한다고 따라서 이 정도 똑같이 막 안 하셔도 되니까. 전 그릇이 커서 여기다 안 하는 거예요. 맞긴 한데 좀 그럴 것 같아서. 아, 맞아. 이거 맨 처음에 하실 때 목공풀 접착을 먼저 하시는 게 나아요. 제가 까먹었네. 왜냐면요, 이거를 먼저 안 하면 이거를 바로 붙는 거잖아요. 목공풀로 붙이고. 근데 만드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릇을 붙인 다음에 하는 게 나아요. 좀 이게 목공풀이 다 굳어서 그럴 때까지. 이거 뒷면, 그릇 뒷면에다 목공풀 칠하셔야 되고요. 앞면에다 칠하시면 안 됩니다. 가운데다가 잘 붙여주세요. 근데 얘가 잘 안 섞일 수도 있어서 꼼꼼하게 섞어주셔야 돼요. 얘를 일단 여기다가 잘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웬만하면 저는 옆면에 안 묻게. 그리고 제가 면기 그릇 한 거 있잖아요. 그거에 왜 이렇게 이거를 많이 부었냐면요. 그릇 높이가 있으니까 그런 거고요. 아까 되게 잡담 많은 것 같다. 이게 원래 그렇게 막 오래 걸리는 영상이 아니거든요. 근데 제가 찍어서 오래 걸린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실제 액상 실리콘처럼 될지는 모르겠어요. 제가 이걸 완성작을 못 봐서. 이게 제가 개발한 거면은 뭐 여러분이 이게 안 돼서 저한테 뭐라 하시면은 이게 왜 그런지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 제가 개발한 게 아니다 보니까 왜 그런지 저도 모르겠죠. 그러니까 저한테 이거 왜 그러냐고 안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게 될지 안 될지 몰라요. 저도 이게 처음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직 초보긴 하잖아요. 원래 초보자니까 미니어처. 아직 몰드 뜨기는 많이 안 해봐서 익숙하지도 않고. 이게 나온 상태에서 물감이 빠지진 않네요, 색깔이. 아까우니까. 깨끗하게. 이렇게 하시고 좀 이거를 이제 톡톡 소리도 너무 큰데 아클. 헐. 어떡해요. 지금 보시면 얘가 이렇게 됐어요. 어떡해. 잠시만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기포를 이렇게 터트려 주시면 지금까지 수제 이거 몰드고요. 한 일주일 정도 굳혀야 된다고 하고요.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수제 액상 실리콘 몰드 만들기였고요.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 빠이.